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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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그래도 드론으로 잘 막았는데 왜?
광물이 모자라.
치즈. 아, 씨발, 이것도 왜 이러냐?
있잖아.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
이거 구란 것 같은데? 이거 구라야. 구란데 속아야 돼. 이거 구라 맞거든요? 이거 근데 속아야 된다고, 내가. 근데 이거 진짜 같은데요, 선생님? 이거 씨발, 리액션 이거 찐텐 같은데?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
야, 이 새끼 진짜.
광물이 부족해.
까치 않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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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까세요. 또 까세요, 씨발. 나도 일꾼 러시다, 임마.
인구수가 막혔어. 대군주를 더 만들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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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G! <laughs> 뭐, 일꾼, 일꾼 probe 따라갔다. <laughs> 야, 이 뭐야, 이거.